북코스모스가 읽어보고 추천하는 이달의 책. 어떻게 팔지 막막할 때 읽는 카피책. 톰 올브라이튼 지음. 비즈니스북스. 무언가를 팔려면 고객의 마음을 자극하고 움직일 수 있어야 한다. 어떻게 팔아야 할지 막막하고 고민된다면 이 책을 통해 고객의 마음을 움직이는 카피를 배워보자. 광고 카피의 설득력을 높여주는 여섯 가지 원칙. 첫째, 사회적 증거. 나 빼고 다들 이걸 쓰고 있다고. 사람들은 본래 자신만 남들과 다르다는 느낌을 매우 싫어해 사회적 증거에 쉽게 설득당하곤 한다.
칠백만 명이나 사용하고 있는데 그 사람들이 다 바보일 리 없잖아요.
둘째, 호감. 아는 사람의 이야기가 더 믿음직스럽다. 사람들은 누구나 자기가 좋아하는 사람의 말을 들어주려는 경향이 있다. 그래서 친구나 가족이 추천한 제품은 크게 망설이지 않고 수용한다. 그렇다면 호감의 원칙을 어떻게 적용해야 할까? 한 가지 방법은 유명 인사를 등장시키거나 인기 영화를 언급해 제품에 대한 호감을 높이는 것이다. 또는 고객의 추천 글이나 사용 후기를 이용하는 방법도 있다. 만약 위의 두 가지 방법이 여의치 않다면 고객의 상황을 이해한다는 점을 피력하는 것도 좋다. 공감대를 형성하면 브랜드나 제품에 대한 호감을 쉽게 높일 수 있기 때문이다. 영국의 대형 소매 체인인 부츠에서 사진을 인화하면 고객은 다음과 같은 문구가 쓰여진 봉투에 사진을 받게 된다.
부츠는 여러분의 추억이 얼마나 소중한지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부츠에서 일하는 전문가는 모든 사진을 하나하나 확인하기 전에 가장 좋은 품질의 재료를 사용합니다.
셋째, 권위. 흰 가운과 제복이 주는 힘. 대개 우리는 권위를 가진 사람의 말을 잘 듣는다. 보통 권위의 원칙은 샴푸, 치약 등 화장품이나 건강 관련 제품에 많이 사용되곤 한다. 과학자나 의사가 흰 가운을 입고 직접 출연해 제품에 대해 설명하는 티비 광고를 많이 봤을 것이다. 이렇게 전문적인 지식이나 연구 결과를 인용하면서 제품의 효능을 보장해줌으로써 광고 효과를 높일 수 있다. 권위의 원칙을 적용할 때는 단순하고 명확하면서도 긍정적인 표현을 사용하여 자신감을 드러내는 것이 좋다. 넷째, 희소성. 한정판의 마법. 희소성은 잘못된 선택을 할지도 모른다는 우리의 두려움을 극대화시킨다. 많은 사람들이 연말 세일 소식을 듣고 매장으로 달려가서 꼭 필요하지도 않은 물건을 잔뜩 사들고 집으로 돌아오곤 한다. 사지 않으면 나중에 후회하게 될까봐 그렇게 사들이는 것이다.
최대 이십오 퍼센트 할인. 모든 노선, 모든 좌석, 모든 날짜의 할인이 적용됩니다. 서두르세요. 화요일 자정이면 할인 행사가 종료됩니다.
다섯째, 일관성. 변덕쟁이가 되지 않기 위한 노력.
우리는 어떤 약속이나 맹세를 하면 그것을 지키려고 애쓴다. 스스로 일관성 있고 거짓 없는 사람이 되고 싶으며 다른 사람에게도 그런 사람으로 비치기를 바라기 때문이다. 이러한 심리를 활용해 특정 제품을 사용하고 있는 고객에게 또 다른 제품의 구매를 권유하는 교차 판매의 예가 그렇다. 또는 더 좋은 옵션이나 상위 버전의 제품을 사도록 유도하는 업셀을 시도할 수 있다. 인정하세요. 당신이 쓰고 있는 그 카메라는 이미 오래됐다는 걸요. 이제 캠코의 첫 번째 디에스엘알로 업그레이드할 때입니다. 이것은 소위 한번 시작했으면 끝을 봐야지라는 마음을 고객에게 심어주는 방법이다. 이미 고객 여정을 시작했으니 또 다른 제품도 구매하라고 고객에게 제안하는 것이다. 여섯째, 상호성. 주는 만큼 받고 받는 만큼 준다. 당신이 먼저 상대방에게 가치 있는 것을 제공하면 상대방은 당신에게 뭔가 빚지고 있다는 생각을 하게 된다. 그러면 당신은 상대방의 그 마음을 이용해 상대방에게 빚진 것을 갚기 위해 행동하도록 요구할 수 있다. 소비자에게 무료 샘플을 기꺼이 나누어주는 이유는 바로 이러한 상호성의 심리를 자극하기 위해서다. 무료 샘플은 단지 제품을 사용해 볼 기회를 제공하는 데서 끝나지 않는다. 무료 샘플을 받은 사람에게 해당 브랜드 제품을 구매해야 한다는 의무감을 부과하는 효과도 있다. 어떻게 팔지 막막할 때 읽는 카피책. 톰 올브라이튼 지음. 비즈니스북스.